여보, 오늘은 어디로 출동하는 거예요?
오늘 좀 볼 집은 좀 특별한 사연이 있는 집, 그러니까 집이 사연이 있다는 얘기가 아니라 오늘 좀 이 집을 좀 관심 있게 보실 만한 분들은 이제 우리가 부모님을 모시고 살 수가 없잖아.
음,
그러니까 같이 한 집에서 살면 좋은데 그런 게 사실 쉽지가 않잖아.
음. 그치, 각자 살다가.
그러면은 부모님이 거주할 집을 찾아드려야 되는데 이제 우리 나이 때 어른들이면 거의 칠십 세, 팔십 세 정도 되셨잖아.
음, 음.
그러면 엘리베이터가 없으면은 이제 힘들단 말이야.
힘들지. 음,
그러면 우리가 자식들의 마음 같아선 엘리베이터 있는 집을 해드리고 싶지.
음.
근데 사실 이제 우리도 그렇잖아. 자식을 키우는 입장에서 돈이 들어갈 때가 너무 많다 보니까 딱 그 엘리베이터 있는 집을 대출을 받을 수도 없고 현금으로 해야 되다 보니까 쉽지가 않은 게 현실이잖아.
그치. 맞아. 음,
그러다 보니까 저층 집을 좀 많이 선호해. 그 중에서도 일 층 세대들.
음, 음.
엘리베이터가 없으니까. 근데 이제 일 층도 일 층 나름인 게 또 계단이 되게 가파른 일 층이 있고 조금 계단이 완만한 일 층이 있단 말이지.
그치.
어, 그리고 중요한 게 가격대가 너무 비싸면 또 부담스러워서, 왜냐면 대출 못 받으니까.
너무 비싸면 부담스러우니까. 음, 그치. 구억들은,
그래서 대부분 찾는 금액대가 일억 언저리 물건을 좀 찾아.
음,
저층에 계단이 가파르지 않으면서 집이 좀 깨끗했으면 좋겠어요. 이런 내가 문의를 많이 받거든.
그치. 깨끗해야지.
어, 그래서 그런 집을 좀 하나 보러 간다.
음. 그- 그런 마음에 들 만한 집이 있어요?
그거지. 하나 있어.
하나 있어?
그래서 오늘은 내가 얘기했던 요런 거에 이제 좀 공감이 되시는 분들, 이제 한 사십, 오십 대 되겠지?
음, 음.
네, 그러신 분들이 유심히 관심 있게 보시면 좋겠다.
간신히. 음, 음.
이 집이거든. 여기 좀 찍어줘 봐봐. 일단 이 집이고, 그래도 다행인 게 부모님을 뵈러 오려면 주차할 땐 있어야 되잖아. 그래서 이게 좀 주차는 이게 또 이렇게 가능하게끔 이렇게 좀 돼 있어. 실제로 보자고. 아, 그리고 여보, 이거를 좀 잘 찍어줘야 될 것 같아요. 표현을 잘해줘. 계단이 가파르지 않지?
아, 나도 누수 얘기하는 줄 알고 웃었잖아.
아, 진짜 누구는 뭐 이렇게 맨날 울거먹냐.
<laughs> 아, 그러네요.
아니, 계단이 진짜로 완만하잖아.
아, 만만하네요. 응, 응, 응.
그래갖고 내가 그래서 그러는 거야. 아까 그 얘기를 한 거야.
개수는 저기 한데, 어, 어,
그지? 계단은 보통 여섯 개 정도 하겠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네?
응, 응. 여덟 개네.
<laughs> 네, 아무튼.
아, 근데, 어, 값 안 힘드는 계단이.
그니까, 그래가지고 내가
응. 근데 이런 게 주인들 센스야. 내 집은 내가 소중히 해야 돼.
어, 이걸 갖다 놔야지 사람들이 신발 신고 막 안 들어오거든.
그럼.
들어와봐, 일단.
함부로 안 하지.
나는 사실 앞전에 이제 이 집을 한번 내가 다녀가서 내용을 좀 알고 있는데, 우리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잘 모르시니까 한번 찬찬히 같이 한번 봐보자.
깨끗하다.
지금 보이는 이제 이쪽이 주방인데 아마 내가 예상을 하기로 여기 이제 만약에 이제 우리 어머니 아버님 나이 되시는 분들 모시고 오면 특히 어머님 같은 경우에 아마 집이 좀 작다고 하실 수 있을 거야. 왜냐면은 기존에 이제 두 분이서 사시다가 그 큰 예를 들어 집에 짐이 살림살이가 많았을 거란 말이지.
살림살이를. 음, 음, 음.
이제 그래서 이제 한 분이 돌아가시고 혼자 오시게 되면은 그 짐을 다 놓을 수 없다고 분명히 얘기가 나올 건데 짐을 좀 줄이셔야 돼. 예, 좀 줄이셔야 됩니다. 좀 줄이시고, 여기가 이제 주방인데 나 예상하기로 근데 여기 냉장고 어디다 놓냐고 분명히 얘기가 나올 것 같아.
나도 보고 있었는데 신발장이 있어갖고.
어, 어, 냉장고는 이쪽에다가.
아, 옛날 그 미쓰리 구조여서.
음, 그렇지. 이게 원래는 지금 미닫이 문을 지금 떼놨잖아.
예, 예, 예.
달 수도 있는데 어쨌든 이쪽에다가 냉장고를 놓으면 되지 않나.
네네. 깨끗하네요, 집은.
어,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리고 신발장이 여기 있고, 근데 혼자 사는데 신발장 이제 요 정도면 되잖아.
음, 음. 그치.
아마 내가 자꾸 왜 한 분만 말씀을 드리냐면 두 분이 같이 사시면은 사실은 기존에 사신 데 사시니까 굳이 뭐 다른 데 집을 옮겨서 모실 일이 없을 거야. 근데 이제 두 분 중에 한 분이 먼저 돌아가시게 되면 분명히 이사를 하게 된단 말이야.
음,
그래서 내가 자꾸 한 분만 사신다고 이렇게 말씀을 드린 거야.
음. 아니, 뭐 두 분이 사셔도 괜찮아요. 뭐 집 요즘 뭐.
두 분일 경우에 거의 이사하는 경우가 없어.
아, 아, 이사를 안 하신다고?
내가 봤을 때는 안 하셔.
음.
여기가 이제 화장실인데 한번 찍어줘 봐봐.
네.
수리 잘 돼 있지.
음, 깨끗해요. 예.
깨끗하게, 그지?
어른들도 깨끗한데 좋은 데서 살아야지.
음, 음, 깨끗하게 잘 돼 있지.
음,
화장실도 이렇게 수리가 잘 돼 있고, 그리고 여기 두 번째 방이야.
음,
<clears throat> 이 집이 전용 면적 자체가 한 열두 평 언저리 되다 보니까 안방을 제외한 나머지는 그렇게 크지가 않아.
음,
그래서 여기는 그냥 이제 시스템 행거를 놔서 옷 같은 거를 놓는 그런 걸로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아.
음. 음. 안방을 좀 거실 겸 이렇게 손님도 같이 다.
어, 침대를 놓기에는 좀 작아.
음.
어, 그건 좀 작고.
어르신이 살기는 뭐.
어, 그리고 이쪽이 이제 안방인데, 안방은 그래도 커.
음.
보면은 안방이 되게 크지.
어, 음, 안방 크네.
음, 지금 요쪽에 보이는 요쪽에다가 이렇게 해서 장롱을 놓으셔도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침대라든가 그런 거 살림살이 조금 놓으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이쪽이 베란다거든.
음, 음,
이제 보일러가 되어 있고, 좀 잘 좀 찍어줘 봐봐. 벽면에 타손 코트 다 해놔서 깨끗하게 되어 있고, 그리고 이쪽에다가 이제 세탁기를 연결할 수 있는 호스 두 개, 냉온수가 지금 돼 있고, 음, 음.
음. 일 층인데 이렇게 좀 올라온 일 층이라서 해도 잘 뜨는 것 같은데.
그리고 지금 타일 밑에 바닥도 다 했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지금 샤시를 원터치로 이번에 다 교환을 해놨거든.
음. 어, 진짜 깨끗하다. 음,
그래서 여기에, 여기에 뭐 추가로 조금만 더 뭐 본다 그러면 방범창 정도만.
음. 아, 샤시도 다 해놔갖고 뭐 진짜 손볼 데 하나도 없네.
아. 그리고 여기 이후에 이제 행거.
음, 빨래 건조대.
아, 행거란다. 빨래걸이 이렇게 돼 있고. 이 집이 천구백구십삼 년도에 지어진 집이야.
어.
외부는 조금 오래됐었어도 안에는 수리를 좀 다 해놓은 상황이고, 매매 가격이 중요하지.
음.
매매 가격은 여보가 맞춰볼래?
아니, 아까 조금 자식들이 부담스럽지 않은 <laughs> 가격이라고 하니까 뭐 일억 원짜리에서 뭐 조금 밑이나 위겠죠.
음. 부담스럽지 않는 가격에, 그치? 아, 가격 일억 미치면 더 좋겠지만 지금 나온 금액은 일억 천만 원.
아, 아, 그것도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음. 여기가 계양구 작전동이란 말이야. 이게 만약에 이 정도 퀄리티에 만약에 우리가 있는 서구 뭐 가좌동이라든가 성남동이 있었으면은 금액이 조금 더 뭐 내려올 수도 있었겠지만, 어쨌든 계양구 작전동이라는 걸 감안했을 때 일억 천에 이 정도 퀄리티면 나쁘지는 않은 금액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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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치. 요즘 너무 시세가 너무 비싸서.
음, 이제 가격적인 부분은 개인마다 받아들이는 게 좀 다르니까 이거는 이제 좀 보시는 분들이 판단을 했으면 좋을 것 같고, 그걸 왜 쳐, 근데?
음, 음. 아, 벽도 다 어, 옹벽인가 본 거야.
아,
옛날 집들은 이런 게 튼튼하더라고. 요즘 집들은 너무 저기 해갖고.
지금 이런 문틀 같은 것도 다 지금 교체를 한 상황이어서 정말 손볼 데가 없고, 내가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이제 혼자 되신 우리 부모님을 모셔야 된다는 분들, 일 층을 좀 찾는다는 분들은 이 집을 한번 좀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
어, 그러니까. 손볼 게 하나도 없네. 맞아. 음, 음, 깨끗해 아주.
어, 깨끗하게 지금 좀 잘 돼 있는 것 같고, 이제 요거 말고도 또 이제 계산동에 일억 육천짜리 집이 또 하나 있어.
음, 음,
이제 그거는 저층 아파트거든.
음, 음,
그것도 한번 비교를 해드릴 겸 그거까지 한번 보여드려 해보자.
음.
이동을 하자고.
오늘 찍어요?
오늘 찍 지금 내일 찍어?
아, <laughs> 네. 알겠습니다.
요 앞에 보이지?
아,
영동 아파트라고 엘리베이터가 없는 저층 아파트거든.
아,
요거가 이제 일 층 세대가 있어.
어.
여기는 근데 약간 뭐라 그럴까, 동네를 여기서 한번 좀 찍어줘 봐봐. 사람들 좀 많이 나다니긴 하는데, 요 상가들 있잖아. 상가들 한번 어, 쭉 찍어줘 봐봐.
아, 이거 찍어요?
요즘 연세 드신 분들이 살기 좀 좋을 것 같지 않냐?
아,
와, 이제 찍으라 그런다고 <laughs> 되게 천천히 찍고 있네 진짜. 어?
아니, 나도 구경하는 거지.
아니 뭔가 이런 저기가 많아.
아, 그러네요.
그지?
차단기도 있고, 좋네. 아무나 막 못 들어오네. 바로 앞이네?
그래도 계단 찍어줘.
어, 어, 개수도 별로 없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어, 그리고 여기는 단독 세대다.
아, 그, 단독 세대네? 아,
여기도 슬리퍼가 돼 있네.
아,
응, 응, 응,
일단 얘는 금액부터 얘기를 하자. 아까 거랑은 좀 금액이 달라. 아까 거 이제 일억 천이었고 얘는 지금 협의된 금액이 일억 육천만 원이야.
응,
금액이 좀 다르지.
음, 음,
근데 동네는 여기가 좀 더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아.
음,
왜냐면 아까 거기는 조금 뭔가 주변에 이런 편의시설이라든가 이런 게 좀 부족했다고 느낄 수 있는데, 여기는 아까 우리 영상에도 담았지만 뭐 되게 많잖아. 사람이 북적북적 하잖아. 그지?
음,
그리고 여기는 이제 아까 거기 같은 경우에는 작전역을 이용해야 되지만 얘는 계산역을 이용한다.
음.
어.
아까 거기도 길가에서 찾길에서는 금방이었어요.
금방이었어.
응, 응,
나쁘진 않고. 그리고 천천히 한번 봐보자. 이쪽 와보자.
응.
여기가 이제 현관이 되겠고, 신발장 큰 게 이렇게 돼 있고, 그지?
음, 음.
그리고 들어와서 바로 왼쪽에 지금 방이 하나 있네. 그지?
베란다 같이 있어요, 베란다.
요 방에서 베란다로 연결이 되는 그런 구조였어. 이쪽 와봐봐. 이런 샤시까지 다 교체한 게 너무 좋다. 그지?
그러니까
어. 여기가 그리고 이렇게.
길어요.
네.
그리고 약간 통베란다라고.
여기는 보통 아파트들이 앞베란다에다가 세탁기를 못 놓게 돼 있는데 여기는 놔도 되나 보다.
네. 음, 그러게.
어.
수도꼭지가 있으니까.
음. 그리고 우리가 이제 여기 일 층 세대잖아.
네.
야, 근데 이거 너무 저기 바깥에가 잘 보이는 거 아닌가?
그 브라인드 해야지. <laughs>
블라인드 몇 개를 해야 되냐 지금. 많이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렇게 안 비싸.
그리고 여기서 방이 이렇게 붙어 있네. 이게 이제 안방인가 보다.
안방.
그지?
음.
크다.
네, 커요.
여기가 잠깐만 내용을 한번 볼게. 아, 여기가 전용 면적이 한 열다섯 평 정도 되네.
음.
사십팔 제곱 정도 나오니까 열다섯 평 정도 되고, 아까 거보단 얘가 훨씬 크지.
네, 훨씬 크죠.
아, 훨씬 크지. 그리고 이제 여기가 화장실.
화장실.
화장실 한번 쭉 찍어드리고. 근데 개인적인 생각인데 이런 타일 색깔이라든가 요런 느낌이 좀 괜찮은 것 같아.
음.
그리고 이건 뭐, 어, 이거는 뭐 그냥 내 개인적인 생각인데 이게 너무 반짝반짝한 거보다는 약간 이렇게 광이 죽은 게 좀 더 나는 좋은 것 같아.
잘 생각했다. 우리 집 수선할 때도. <laughs> 그치, 반짝.
그냥 개인적인 생각이야. 아, 뭐 이렇게 이 집을 보는 데 있어서 중요한 건 아니고.
아, 아,
자, 여기가 이제 주방이 되겠다, 그지?
음,
주방이고, 이제 거실이라고 하기엔 좀 그런데 어쨌든 이게 분리가 돼 있다.
음,
그지? 그리고 이제 여기가 역-, 마찬가지로 미닫이방.
음. 여긴 방들 다 쓸 수 있겠다. 여기 냉장고 여기다 놓고.
음, 그러네.
응, 응.
그리고 주방 옆에 또 요런 별도의 공간이 있어가지고 여기다도 세탁기를 놓을 수는 있네. 여기 좀 수도를 두 개를 빼놔가지고, 음, 여기다도 세탁기를 놓을 수 있는 구조로 돼 있고, 어, 아까 계단은 아까 봤던 빌라보다는 얘가 조금 더 적지.
음, 음, 여긴 간단한 식자재 같은 거 단수 해갖고 놓으면 되겠다. 네.
근데 이제 금액이 사실 일억 육천이라서 어, 또 이거를 따로 구매를 한다는 게 조금 부담이 될 수는 있을 것 같아.
음,
금액이 좀 더 내려오면 좋은데 협의된 금액이 이 금액이다 보니까 아무튼 그래서
음, 음. 여기는 같이 살면 되지.
여기서 음. 부모님을 모시고 쉽지 않을 것 같은데 <laughs> 그거는 쉽지 않을 것 같고, 경험상 부모님을 모시고 산다 그러면 대부분 빌라를 본다 그러면 복층을 많이 보시더라고.
음.
아, 복층을.
그럼 여기는 아이?
여기는 뭐 부모님이 아니더라도 그냥 뭐 한 두 식구나 세 식구 정도 보셔도 괜찮을 것 같고.
어, 다, 누구나 다 될 것 같아요. 어, 아, 아. 예, 크기 괜찮아요.
근데 오늘 내가 집을 보여주는 컨셉은 음. 우리 부모님을 모실 때 일 층 집, 음, 그 컨셉으로 보여드리는 거라서 거기에 내가 좀 초점을 맞췄고, 근데 요거는 다 좋은데 이제 금액이 조금 부담이 될 수 있겠다라는 점이 좀 그렇고, 그래서 어쨌든 아까 전에 일억 천짜리 보여드렸고 일억 육천짜리 보여드렸으니까, 물론 일억보다 좀 더 떨어지는 애들도 있어.
음,
있는데 아마 그러면은 뭐 건물 내부가 조금 더 수리가 덜 되었거나 아니면 위치가 조금 외진돼 있거나 이제 그런 내용일 것 같고, 네, 계양구만 봤으니까 혹시라도 뭐 부모님 모실 집 일억 언저리 집을 찾는 분들이 계시면 전화 주시면 열심히 제가 해서 한번 찾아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는 두 개 다 괜찮은 것 같네요. 음, 음, 음.
그럼 오늘의 이제 영상은 이렇게 하는 걸로 하고요. 좋아요, 구독은 사랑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